해피 해피쌤, 해피쌤, 해피 해피쌤. 안녕하세요. 해피쌤이에요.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내셨나요? 이번 주에는 너무나 유명한 책이죠. 박정섭 그림책 감기 걸린 물고기를 읽어볼까 합니다. 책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? 속에 있는 면지입니다. 이런 그림이 나와 있네요. 바탕은 왜 이런 색일까요? 박정섭 그림책 감기 걸린 물고기 책 속으로 고고고!
아이고 배고파. 어떻게 하면 저것들을 잘 먹었다고 소문나지? 옳지, 그 방법이 있었지. <laughs> 얘들아, 빨간 물고기가 감기에 걸렸대.
흥, 무슨 소리야?
감기 걸리면 열이 펄펄 나잖아. 그래서 빨간 거야. 그런 것도 몰랐어?
감기가 뭐야? 나도 몰라. 말도 안 돼.
이게 무슨 소리야?
설마? 물고기가 무슨 감기에 걸려? 우리는 친구잖아.
누구세요?
괜히 빨간 게 아니야. 열이 나면 당연히 빨갛지. 나랑은 상관없어. 난 몰라 몰라. 당장 내쫓지 않고 뭐 하는 거야?
우리 가족이 위험해지겠어.
그러고 보니 몹시 빨개. 어쩐지 빨간 게 기분이 안 좋더라고. 너 감기 아니야? 우리한테 옮을지도 몰라. 같은 새끼리 뭉치자. 아니야. 우린 감기 안 걸렸어. 원래부터 빨간색이었어. 당장 나가!
어, 이런!
덥석.
얘들아, 노란 물고기도 감기에 걸렸대. 그새 옮았다는구나.
무슨 소리야? 또 감기라고?
감기 걸리면 노란 콧물이 나오잖아. 그래서 노란 거야. 그런 것도 몰랐어? 이 친구들 큰일 나겠군.
아니야, 감기 안 걸렸어. 우린 원래부터 노란색이었어. 콧물 같은 거 안 흘려. 당장 나가! 세상에 이런 일이. 내가 감기라니.
덥석. 얘들아, 파란 물고기도 감기 걸렸대. 감기에 걸리면 으슬으슬 춥거든. 파랗게 질린 얼굴 좀 봐.
좀 이상한데.
많이 이상해.
잠깐! 소문은 누가 내는 거지?
믿어도 되는 거야?
이상하지 않아?
진짜 감기에 걸린 걸까?
감기 걸린 물고기 본 적 있어? 뭐, 지금 감기 걸린 물고기 편드는 거야? 너희들 의심스러워.
우리 목숨이 달렸는데
그런 소리가 나와? 줏대도 없는 회색 물고기들 주제에 우린 의심도 못하냐?
나만 안 걸리면 되지 뭐.
내가 직접 봤다고. 난 잘 모르겠는데. 너희 때문에 더 헷갈리잖아. 감기가 뭐야? 검은 물고기는 속을 알 수 없어.
흥! 시끄러워.
뭐야? 그럴 리가 없어. 감기가 뭐야? 뭐야? 너희 때문에 또 헷갈리잖아. 말도 안 돼. 그럴 리가 없어.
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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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없어.
불가사리 너 좀 파란데 너 감기 아니야.
음, 이제 좀 배가 차네.
여긴 지옥인 것 같아. 어? 앞이 안 보여. 헛소문에 당하다니. 우리 이대로 죽는 거야? 우리가 왜 그랬지? 어, 답답해. 우리 다 속은 거야?
내가 이상하다고 했잖아.
뭐야? 너도 감기야?
조용해 이놈들. 너무 많이 먹었나? 그래, 운동을 하자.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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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어휴, 힘들어. 졸리다. 좀 쉬어야지. 음.
우와, 반짝, 반짝, 간질, 간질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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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!
이번 주 퀴즈 나갈게요. 박정섭 그림책 감기 걸린 물고기 책에서 파란 물고기는 왜 파랗다고 큰 물고기가 말했을까요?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란에 남겨주시면요. 해피쌤이 한 분을 뽑아 마음의 선물을 보내드릴게요. 이번 한 주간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안녕!
구독, 좋아요, 알람 눌러주세요.